와, 루카가 오늘 좀 멀리 갔다 왔나 봐요. 오, 오, 루카가 오늘 멀리 갔다 왔네. 황조롱이도 저 앞에 살고 있어가지고 나갈 때 엄청 소리 지르고 나가는데. <laughs> 루카, 잘 갔다 왔어? 어? <laughs> 잘 갔다 왔어. 오랜만에 많이 멀리 갔다 왔네? 어? 친구. 오. 비가 와서 며칠 못 날라가지고 루카가 그래도 잘 갔다 오네. 음, 잘 갔다 왔구나. <laughs> 와, 이제 아침이 쌀쌀하다. 그지, 루카? 아침 쌀쌀하지? 추워졌어. 긴팔 입어야 되겠어. 털도 많이 나라, 예쁜 털. 응? 잘 갔다 왔으니까 보상으로 잣! 밥 먹어라. 에이, 맛있지? <laughs> 이렇게 새들이 비가 오고 난 후에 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왜냐면 새들이 비 오면 다 못 날르고 다 숨어 있다가 특히 이렇게 아침에 비가 딱 그치면 엄청 짹짹거리고 다 울어, 새들이. 밥 먹으러 가자! 그러고. 그지, 루카? <laughs> 와, 털이 점점 더 예뻐지네. 이제 털이, 털이 다 나나 보다. 그지? 아이, 털이 다 나네. 아이, 부드러워. 거위털 같아. <laughs> 어제는 아빠가 일찍 와가지고 못 나가서 오늘은 나갔다 오니까 기분이 좋은가 봐요. 엄청. 음, 털갈이도 엄청 많이 했어. 다 빠지고 다시 다 나고 있어요. 음. 가을 되면 색이 너무 예뻐지네, 우리 루카. 음? 마지막 비행 갔다 와라. 이제는 두 번째는 많이 멀리 안 갈 거예요. 응? 멀리 가네, 바람 타고. <laughs> 그래, 금방 오지. 멀리 갔다 와가지고. 와. <laughs> 잘했어. 들어가자, 이제 루카. 안녕해. 안녕. <laughs>